누나 팀에서도 드랍 당함.
우리가 놨어.
팀에서도 드랍 당함.
아, 좋아.
경쟁자 한 명 사라졌네. 나는.
아, 기쁘다.
어?
Elephant.
어, 스트라이커 없는데, 저기?
두근이 계속 drop-in 하시는 중인가?
생겼나?
뭐 저기 사람 왜 저럼?
아, 맞네. <clears throat> drop이 안 나오셨네, 계속.
이용? 김어디?
킴!
어?
와.
아, AI.
예, 킴! 베라티님 계시네?
AI 조졌다.
아, 선생님 쩐다.
잘 먹어, 잘 먹어. 좋아, 좋아. 행복 축구합시다, 오늘.
오케이.
<laughs> 나.
Happy, happy, happy 밝은 날엔.
어!
이마트 노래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우, 씨.
밝은 날, 우리 가족 <laughs> 잡고
우리 가족 손잡고. <laughs>
미쳤다.
함께 가요.
이마트.
행복해요.
이마트.
<laughs> 그만하자. <laughs> 아, 여기서 이마트 노래를 왜 부르고 있냐?
나이스.
와.
어, 나이스. 왔다, 왔다.
아.
와, 아저씨님이면은 이거는 솔직히 와.
와.
와. 여러분 행복 축구합시다.
와. 행복축구 가자.
와, 라그나르님 기전 패스 대박이네요.
와, 미쳤어.
오졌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아, 손에 땀난다. 큰일났다. 너무 긴장했는데.
동그리님 손에 땀이에요 그거? 확실히?
땀이요.
그거 땀 아닐 수도 있어. 땀 아닐 수도 있어. 땀 아닐 수도 있어.
<laughs> 아니, 솔직히 말해, 진짜 솔직히 땀 맞아요?
땀 아닐 수도 있어.
<laughs>
아니, 그 약간 빼고 오긴 했는데.
뭘 빼, 뭘 빼. <laughs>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뭘 빼.
쉬.
나이스. 미쳤어.
아, 이게 절로 가네.
아, 방금 드립 하나 칠 뻔했다가 <laughs> 관뒀다.
<laughs>
<laughs> 아니, 욕 엄청 먹을 것 같아서 관뒀다.
나이스.
아이고,
아니, 절로 간다길래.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아저씨님 대박.
아니, 언제 오른쪽 가셨지?
<laughs> 진짜 저 언제 절로 갔대.
제가 RM 한번 해보라고 하셨어요.
아, 원래 RM이시구나, 오늘.
왼발잡이시니까 RM으로 하셔도 훨씬 잘하실 것 같아서.
아, 컷인으로. 오, 좋을 것 같아요.
스탯도 공미 스탯이시고.
역시 전술가가 사람
역시 전술가가 있다.
역시.
어떻게 다뤄야 될지를 알아.
달라.
아니, 전술가가 아니고 그냥 건의.
근데 자신은 어떻게 다뤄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이게 원래 남의 일이니까 얘기가 쉬워지거든요.
와, nice.
<laughs> 막상 내 일은 몰라.
원래
우리 남이야?
막상
남 얘기가 더 힘든 거 아니에요?
내 이름 잘 몰라. 오.
Nice.
까비.
아, 까비, 까비. 좋다, 좋았다.
User joined your channel.
누구지, 문화님인가?
드디어 오신 건가?
문화님이다. 아, 문화님 축하합니다.
아, 문화님.
오늘부터 drop 되셨습니다.
딱이네.
<laughs>
문화님, 뭐야.
문화님 오늘부터 drop 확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끊겼는데?
감사합니다.
튕겼는데?
<laughs>
누가, 누가, 누가?
나.
나가면 어떻게 알아요?
라그나르님.
성진이야, 성진.
아, 성진님 라그나르인 줄 알았네.
뭐?
나 튕겼어요.
아!
아성님, 뭐야.
내놔.
문화님 오니까 튕겼어. 아씨.
아, 이거 계획적이네.
이거 문화님, 아! 잘했어요. 오늘은 그럼 오늘 샌드백은 동그리님에서 문화님으로 변경입니까?
はい.
はい.
<laughs>
<coughs> 아, 오늘은 동그리 special이 아니라 문화 special 만들겠다.
좋았다.
와.
아래, 아래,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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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뭐라는 거야?
속이 안 좋은, 읍니다. 속이 안 좋다는데요?
삐부타고 왔다는 거야? 똥 왜 이렇게 오래 썼어?
왜?
속이 안 좋, 뭐라는 거야? 한글로 적어, 이씨.
Nice.
한글리시로 하지 마시고, 한글로 적으세요.
User left your channel.
Nice.
속이 안 좋다고요? 술 마셨나?
Nice. Nice. 와.
오타도 많이 나는 것 같은데?
까비.
까비.
User joined your channel.
아우유, 까비, 까비.
이기고 있어요? 저기고 있어요?
이미지. 좋아요. 김보지!
야, 오케이, nice!
아우.
우와, <laughs> 결정력 무엇?
셰바님 내 공격수 개 잘한다.
아, 세번이 진짜 잘해요.
결정력 진짜 좋다.
우리 팀 올 때마다 너무 잘해주셔.
와.
나도 저렇게 공격수 잘하고 싶다.
아니, 동그리님은 일단, 알았어요.
까비. <laughs> 아, 좋아.
<laughs>
아, 좋아. 여백임이 좋아.
아이, 또 우리 윙백 잘하시는 동그리님이 딱 공격수로 올라가시면은 얼마나 더 잘하실라고.
안 돼.
얼마나 손해야. <laughs>
<laughs>
저 지금 저는
손해는 손해인가?
지금 친정팀 이겨야 되기 때문에 <laughs> 잠깐만요. 좀만 집중할게요.
우리 이미 행복축구 시작했어.
Nice. 우리 이게 행복해. 어쩔 수 없어.
<laughs> 행복축구 우리 패턴 같잖아.
저는 지금 이겨야 행복할 것 같아요.
이게 행복한 것 같아.
예. 행복하게 해드립니다.
이거 녹음하고 있죠, 다.
아, 지금 친정팀이 졌는데 지금 행복?
아니, 그러니까 세리머니 할 순 없지만,
아니, 골 넣을 생각하셨어요, 지금?
홀로 세리머니라니.
<laughs> 골 넣을 생각했어요?
User joined your channel.
아니, 그러니까, 진짜
지금 포지션이 어디시죠?
<laughs>
기쁘다는 게 아니고, 아니, 저 주지 마세요.
아, 형님, 안녕하세요.
저 주지 마. 기쁘다는 게 아니고, 근데 이기긴 이겨야 돼요.
User left your channel.
친정팀이기 때문에.
와, 수비 3명.
오케이. 와.
<laughs> 수비 3명 상대로 3초 버텼다.
와, 미쳤다. 저 왼쪽이 좀 공격 숫자 너무 많거든요.
현님 벨트야. 중앙 조심하세요. 오, 안드리님 위치 좋다. 그렇지.
Nice.
와우.
Wow.
우리 AI까지 완벽.
Wow. 코너 안 주는 것 봐.
<laughs>
아, 리그에 만났을 때 이겼었어야 되는데.
그니까. <laughs>
지금
아, 근데
저는 4부에
내 코끼리가 사람이 없어서,
<laughs>
맞아.
남았어요.
저희 지금 사람이 없어서 이기는 거예요.
친선을 설렁설렁
우리는 3 맞습니까?
위에, 위에, 위에.
하시니까.
Nice.
설렁설렁 하시나?
우리 3 없어, 우리도.
왜?
아,
반칙, 반칙. 반칙 당했어.
호날두.
아, 이거 어드밴티지 줘야 되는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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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은 전반이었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후반도.
괜찮은데?
4부 가겠다.
나 수메 왜 이렇게 잘하지?
누구?
<laughs>
수비요? 아, 센터백. 아, 안드레님?
아, 안드레님 잘하시더라고.
아, 맞아, 맞아.
와.
안드레님 진짜 잘해.
예, 인정하지.
안드레님 왜 이렇게 잘하지? 와.
<laughs>
안드레님 너무 잘하잖아.
아, 뭐 동그리님 언제 중미였어? <laughs>
동그레님 풀백 아니었어요?
나 풀백인 줄 알았는데?
중미 나 혼자인 줄 알았는데?
아, 제가 좀, 재감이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요.
죄송합니다.
동그레님 짱 잘해.
<laughs> 마지못해 얘기함.
우쭈쭈 해주는 거예요, 지금?
<laughs> 맞아.
우쭈쭈 해주는 거냐고, 지금.
예, 맞아, 맞아.
아, 개빡치네.
<laughs> 정확히 맞아.
<laughs> 아, 네, 인정해준다? 아, <laughs> 이건가?
아, 네, 해준다, 해준다.
어우, 징징이. 침착.
몰라. 와.
와, 어떻게든 기어코 제끼고 나서 공주시네. <laughs> 와, 장난 아닌데?
<laughs>
<laughs>
와.
말하는 거 봐.
어떻게든.
<laughs> 오, 말 잘하네.
와, 대박이다.
<laughs>
졸라 잘한다.
까비.
맞다. 아우, 까비. Nice. Nice. Nice.
까비.
까비.
Nice.
동그리님 저번에 그 재현하는 줄 알았어.
오, 뭐야.
크로스 조심.
Cutback 조심.
안 돼!
어우, nice.
오.
김어디? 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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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야겠지?
아, 이거 얘도 태클 해버렸어. 아, 태클하면 안 되는데. 아.
User left your channel.
동그리님 그냥 확 저지르세요 그냥.
오우.
동그리님 기왕 하는 거 저지르세요 그냥. <laughs>
맞다.
와.
와, 흑인 나온다. 아, 들어갔다.
흑님 잘 안 나오세요?
아, 나올 땐 나와요.
Nice.
은근히 롱볼 때는 잘 나오려고 해요.
아우.
<clears throat>
그래요? 같이 할 때는 좀 최대한 자제한다는 느낌을 좀 받았었는데.
아니, 그 long ball 같은 거 자기 잡을 수 있다 판단하면 나오시는데 그 방금 나오다가 들어갔어. 근데 이거 좀 위험하다. 중앙에 한 명 또 뛰어오거든요. 오, 와, 라그나르님. 나이또.
기모띠. 역시 맹구충. <laughs>
<laughs> 아유, 같이 중미 서놓고 너무 그러신다.
응? 아, 저요?
어디? 응?
응? 내가 맹구충, 내가.
아.
<laughs>
피해의식, 피해의식. 피해의식.
아, 원래 내가 응원하면 내가 까는 거야.
아, nice. 사이드 공간 많다. 와, 와, nice. Nice. 어, 매워.
뭐 먹어요?
김밥. 김치만 넣으면 김밥.
맛있겠다.
개맛있어. <clears throat> 아니.
아, nice.
성진님, nice. 아, 성진이 없네. 아, 그럼 불언 이유가 없는데.
<laughs>
<laughs> 중앙에 한 명 뛴다. 오케이.
라구님, 수비가 점점 이렇게 물 오르시는 게 이게 눈에 띄는데?
왜? 아, 진짜요?
잘하신다.
<laughs> 일부러 수비 보내려고 각 잡는 거 봐.
아, 어떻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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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랬구나. 나 눈을 못 떠네, 내가. Nice.
어? 뭐야?
오. <laughs> 까비, 까비.
우리가 수비를 당했는데? <laughs> 이상하다.
<laughs>
저쪽에서 태클 걸었잖아요.
아, 이거 내 쪽으로 잘라나? 가는 척.
Nice.
진짜 여기 자네.
아, 나 오늘 프리킥 연습 겁나 많이 하고 왔는데.
그냥 가운 중앙 뽕 찰게요.
오.
빨간색.
네.
<clears throat> 아, 왔구나.
Nice. 오, 맞다.
와, 성진님.
성진님! 성진님. 아, 성진님.
아, 성진님.
아.
아, 성진 씨. 아.
<laughs>
뭐, 성진님 딴 채널가, 에리가 있는데, 채널?
저기도 중계하는 거야?
뭐야? 배우고 있는 거야?
뭐야, 좀.
아, 근데 tutoring 받고 오라 그래요.
네, 맞아, 맞아.
<laughs>
Nice. 까비.
까비.
아니, 성진이 엘펀 채널 가서 뭐 하는 거지? 몰칸가?
Nice.
Nice.
Wow. 아우, 까비.
자, 수비 내려온다.
Nice.
동그리 nice.
아, 근데 지금 동그리 위치 선정 너무 좋다.
역시 짬이 있으니까.
야, 미쳤어.
와!
와, 너무 셰브체코님인데?
졸였다. 아니, 그냥 셰브첸코 그대로인데, 그냥?
셰바님인데? 예, 진심.
와, wow.
와.
<clears throat> 아, 아프겠다, 아프겠다.
가자, 동그리님! 아. Nice.
Nice, 와, <laughs> 진짜 빨라.
진짜 팀 내 최다 태클.
<laughs> 저기 지금 와, 와 하고 있을 것 같은데.
User joined your channel.
저기 지금 아저씨님 보고 와, 와 하고 있을 것 같아.
<laughs> 인정, 인정.
성진님 오셨다. 저기 뭐라고 해요, 저기서?
Nice.
형님 저기서 뭐라고 해요? 말 없네?
아무 말도 안 한다고 저기.
아무 말도 안 해?
User left your channel.
아저씨님 칭찬할 줄 알았는데.
가저씨는 근데 약간 칭찬하기가 뭐예요?
User joined your channel.
<laughs>
이미 잘하는 거 알고 있어서. 또 약간 그 FPK 사람들한테 도르트문트 얘기하잖아요?
어, 왜?
그러면 아저씨 얘기부터 나와요. 아저씨도 거기 계시죠? 하면서.
인정합니다.
아저씨님 진짜 거기서 유명하죠, 아저씨님.
유명한 사람인가 봐요. 저 몰랐어요.
많이 유명하시던데?
그 아저씨님은 뭐 PSG도 스카우트 받으셨고.
파리에서 맞아요.
저는 전혀 몰랐으니까 FPK 사정을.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하시지? 그냥 이 생각만 했었지.
감사. 오, 이거 바로 아저씨님. Nice.
와! 선늘도.
Nice. 와!
와!
오, 해트트릭 갑시다, 셰바님!
오, 나온다, 나온다.
우와!
와!
우와!
해트트릭!
<laughs> 미쳤다.
아, 나 세리머니 하면 안 돼. 나 세리머니 하면 안 돼.
아싸, 나 나왔다.
<laughs>
아, 이게 흥분을 감추지 못하겠지?
저거 상대가 동그리님이었으면 개웃겼겠다.
<laughs> 방금 저 세레모니 상대 동그리님 찍혔으면 재밌겠다.
아, 네, 아, 네. 코끼리 지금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이게 최고 전력이 아니니까 뭐 이게 아,
아니, <laughs> 근데 우리 쩌절려고라도 겁나 말렸었잖아.
인정하잖아.
침착하자, 침착하자. 우리 침착하자.
개털렸잖아. <laughs>
침착하자.
<laughs> 아직 우리는 한 과제가 남았어.
아니, 셰바님은 사실 테스트 기간 이미 충분히 지나지 않았어요?
우리보다 인원이 많아.
케빈이
저희 팀 오시면 안 돼요?
와.
저희도 오기로 하셨어요?
어?
아니, 지금 말을 내가 계속 받자, 받자, 아니, 권유하자, 권유하자 하는데 자꾸 그쪽에서 말 아무 말도 안 하잖아, 나한테.
된 거야? 아, 그러니까요.
누가?
잘못했습니다, 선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동그리님 잘못했지. 동그리님 극혐이야.
예, 예, 다 제 잘못입니다.
이거는 진짜야. 팩트야.
아, 저는 네, 저 셰바님과 거의 뛰어본 적이,
이건 진짜야?
이거는 장난 몰아가는 게 아니야.
아니, 저는 셰바님과 뛰어본 적이 별로 없으니까
항상
제발 겁나 잘해요.
맞아요.
몰랐죠.
성진님, 근데 지금 보면은 그 지금 최바님 또 활약하고 있는데 또 경기 없.
어떻게 뭐.